아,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게 이제 씨알엠입니다. 씨알엠. 음. 자, 고객 쪽, 그러니까 기업 내부 쪽으로 이알피고요. 공급업체 쪽으로 에스씨엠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고객 쪽으로 씨알엠이에요. 어떻게 하면 고객을 잘 관리할 것인가, 물건을 많이 팔 것인가, 또는 우리 고객으로 계속 유지할 것인가. 이게 이제 씨알엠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고객 관계 관리라는 게 뭐, 그 다음에 운영적 씨알엠, 분석적 씨알엠, 뭐 이런 게 뭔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고객 관계 관리라는 거는 이제 고객과의 관계를 효율적으로 또는 효과적으로 관리하고자 하는 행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그걸 씨알엠이라고 우리가 부르고요. 그래서 결국은 씨알엠 시스템에서 보면 고객 데이터를 전부 다 관리하고 잘 통합을 해서 운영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분석하고 그래서 고객 접점들에게 제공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고객 접점이 뭐냐면 기업에서 보면 고객들하고 접촉하는 다양한 지점이 있어요. 뭐냐면 영업부서도 있고요. 또는 고객센터도 있겠죠. 그런 부서들을 얘기합니다. 뒤에 보면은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고객한테 접점을 할 때 판매, 영업할 때는 전화 판매, 웹 판매 이런 것도 있고요. 마케팅 활동하는 거. 영업하고 마케팅하고 많이들 혼동하는 게 있어요. 영업은, 영업은 말 그대로 물건을 판매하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마케팅은 고객을 유지하는 걸 얘기합니다. 보통 캠페인도 많이 하고요. 또는 로열티 프로그램으로도 많이 하고, 로열티라는 게 뭐냐면 마케팅 활동은 고객을 유지 관리하는 활동이에요. 그거를 우리가 마케팅 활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서비스 센터들이 있죠. 그래서 콜센터라든가 이런 서비스 센터에서도 하는 거고요. 즉 이런 다양한 고객 접점들이 있는데 이 고객 접점들로부터 고객의 정보를 수집해서 분석을 해서 이 고객 접점들이 또 나중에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를 우리가 씨알엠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래서 하나의 통합된 하나의 관점에서 이제 정보를 제공한다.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고객 관리 소프트웨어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느냐, 이제 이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라클이 가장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에이피, 에스에이피는 이알피, 뭐 에스씨엠 또는 씨알엠 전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에스에이피가 또 가장 유명하고, 또는 씨알엠 쪽에서 이제 유명한 게 세일즈포스라는 데가 있어요. 세일즈포스가 또 그 다음에 가장 유명합니다. 그래서 크게 한 세 가지 업체 정도가 메인 업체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세 가지 차원이 있는데 마케팅이랑 영업이랑 서비스 측면이 있어요. 어떻게 연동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케팅이라는 게 뭐고 마케팅 자동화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씨알엠 시스템을 이용해서. 그게 뭐냐면 잠, 마케팅에서 보면 잠재 고객 및 기존 고객에 대한 데이터를 포착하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주로 캠페인 관리하고 로열티 관리하고 이벤트 관리가 있어요. 마케팅은. 캠페인 관리는 뭐냐? 어, 특정 목적을 가지고 정기적으로 또는 비정기적으로 일정한 기간 동안에 특정한 목표 고객을 설정을 해서 그 목표 고객한테 어, 어떤 거를 제공해 주거나 하는 거를 얘기합니다. 뒤에 보시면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어, 판촉 캠페인을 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채널별로 반응이 뭐가 있느냐, 전화가 가장 높게 돼 있다, 다이렉트 메일 뭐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캠페인은 기업에서 특정한 기간을 정해놓고 고객한테 어떤 걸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거는 이제 일, 원 플러스 원 이런 거 많이 하죠. 원 플러스 원 세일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던 거나 아니면 discount 세일도 하거나 아니면 메일을 보내서 이런 게 있으니까 와서 구매를 하세요라고 보내거나, 즉 고객을 유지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어떤 타겟을 정해서 움직이는 거를 통틀어서 이제 캠페인 활동이라고 합니다. 아. 자, 그런 캠페인 활동을 하는 거에 이 씨알엠 시스템이 들어가서 어, 고객한테 누구한테 메일을 뿌렸고 그 고객이 메일 응답을 어떻게 했고, 뭐냐면 메일을 뿌렸는데 실제로 구매까지 이어져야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영업에서 판매 데이터하고 연동이 돼서 우리가 몇 월 며칠부터 며칠, 며칠까지 누구한테 이메일을 보냈는데 다이렉트 메일을 보내거나 아니면은 이 팜플렛을 보냈는데 그 사람이 실제로 구매를 하러 왔다 안 왔다 이런 것까지 다 체크를 하게 돼 있어요. 이제 그런 캠페인 관리를 할 때 이제 씨알엠 시스템에서 그거를 연동시켜서 하는 거죠. 그래야 이 캠페인이 효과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런 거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캠페인 관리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로열티 프로그램 관리라는 게 있죠. 로열티 프로그램이 뭐냐면 여러분들 아홉 번 오면은 제일 열 번째 공짜. 이게 가장 대표적인 로열티 프로그램입니다. 즉 반복적으로 계속 찾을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우리도 보면은 뭐 커피숍 같은데 커피 열아홉 잔 먹으면 열 잔째는 공짜로 주죠. 그 다음에 짜장면집 해서 주죠. 이런 것들이 다 로열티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해서 쿠폰 형식으로 제공해주고 해서, 어, 해주는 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걸 관리할 때 이제 당연히 이런 씨알엠 시스템에서 연동이 돼서 움직여야 되죠. 그 다음에 이벤트 기반 마케팅 활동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떠한 특정한 이벤트가 탁 튀어나오면은 그때 뭔가를 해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어떤 사람이 어떤 행위를 하거나 우리 기업에서 뭐를 하게 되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시스템에서 반응을 해서 뭔가를 이제 영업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주거나 뭐 해주는 거를 얘기를 합니다. 자, 또 한 가지가 이제 영업 자동화예요. 이제 세일즈예요. 세일즈. 아까 전에는 마케팅이고요. 지금은 세일즈예요. 세일즈는 이제 물건을 판매하는 거죠. 영업사원이 있어요. 물건을 판매하러 고객들한테 가야 되는데 그냥 불특정 다수한테 갈 거냐. 여러분들 보험회사 있잖아요. 보험회사에서 보면 불특정 다수한테 가느냐, 아니면 특정한 어떤 설정이 돼 있어서 그 사람한테 우리가 판매하도록 가느냐, 이제 이런 거죠. 말하자면 어, 어떤 뭐 한 달, 아니 그러니까 뭐 십 개월 또는 십이 개월 지났으니까 이 사람을 관리해 줘야 된다. 이런 시스템이 자동화되게 떠서 그 사람을 관리할 수 있도록 스케줄 관리해 주는 것도 있고요. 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사원들에게 맞춰서 세일즈 할 수 있도록 다양한 scheduling 프로그램이라든가 연동시켜줘서 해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아, 오늘은 누구누구를 방문하면 이제 영업이 이제 잘 될 겁니다라는 거를 고객 데이터를 통해 분석을 해서 알려주게 하는 그런 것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도 있어요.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씨알엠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구축이 돼서 나오는 거죠. 근데 결국은 이제 이런 게 나오면 나중에 뒤에 보시면 나오겠지만 얘를 분석을 통해서 모듈을 만들어야 돼요. 이제 그건 조금 이따 나중에 설명을 또 드릴게요. 그 다음에 고객 서비스 센터들. 다양한 센터들이 있어요. 음, 고객 센터도 있고요. 전화로 오고요. 인터넷으로 오고, 그 다음에 직접 방문하기도 하고, 여기 보면 사람들이 뭐 여러 가지 막 얘기하는 것들, 이걸 우리가 브이오씨라고 하거든요. Voice of Customer. 그래서 고객의 소리라고 하죠. 어. 그래서 고객들이 막 오면은 뭐 불만사항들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궁금해서도 전화하고 불만사항도 전화하고 고개가 절레절레 흔들어지지. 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오면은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해서 조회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 들어가 보면 이제 블랙리스트가 있죠. Black consumer. 어. 여러분들은 이제 거기에 해당이 안 되겠죠. 근데 가끔 가다 보면 이제 black consumer가 있는데 이 시스템에 떠요. 그래서 그게 딱 뜨면 이제 난리 나는 거죠. 전체 비상이 걸리죠. 어. 야, 누구 전화 왔다 그러면 이제 비상이 걸리는 거죠. 어. 시스템에 딱 떠서 그 사람의 구매 이력 이런 것부터 다 떠요. 요즘은 시스템에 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는 순간부터 다 녹음이 돼서 음성이 텍스트로 다 변환이 돼서 그 사람의 감정 이런 것까지 분석이 돼서 다 나오고 이제 하는 겁니다. 어쨌든 고객 서비스까지 연동이 되고요. 자, 이게 고객 콜센터 상담원이 이렇게 적어요. 어. 실제로 적고요. 요즘은 이제 구두로 말하는 거 녹음하면 녹음하는 거를 자동으로 텍스트로 저장까지 가능해요. 그죠? 음성도. 음성이 텍스트로 저장하는 것까지 다 돼 있으니까 요즘은 굳이 이렇게 안 적어도 되고, 이제 여기는 이제 클릭 클릭하게 돼 있어요. 여기는 안 나오는데, 어, 자기가 이제 선택해서 무슨 고객이 왔다 이제 체크를 하게 되기도 하고, 어떤 내용을 했다. 이게 히스토리가 다 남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 전화하면은 여러분들 히스토리에 따라서 딱 떠서 상담원이 미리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다 파악을 해서 전화 응대가 하게 돼 있어요, 요즘은. 이제 그런 것도 가능하게 하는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이 씨알엠이라는 거예요. 씨알엠 시스템 안에 마케팅, 영업, 고객 서비스 요 세 가지가 이제 같이 연동이 돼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 데이터가 들어오면 영업, 마케팅, 서비스로 나눠져서 다양하게 이렇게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다. 주요 기능들에 대한 얘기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씨알엠을 통해서 추구하는 게 뭐냐면 충성 고객을 발견해내는 거예요. 충성 고객. 충성, 기업에서의 충성 고객은 뭐냐면 계속 우리 기업에 와서, 어, 물건을 살 사람들, 그걸 얘기하는 거죠. 안 바꾸고. 이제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건데, 이 고객 정보를 획득해서, 어, 고객의 정보를 부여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씨엘브이라고 해요. 그래서 Customer Lifetime Value라고 합니다. 그 사람이 평생 동안 우리한테, 우리 기업에다가 얼마만큼 이익을 줄 수 있지라는 걸 계산하는 것도 있어요. 또 그걸 씨엘브이라고 합니다. Customer Lifetime Value라고. 그걸 계산하는 기법도 있어요. 그런 거를 하는 것도, 어, 이렇게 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